여기는 경기도 여주시에 있는 여주씨씨입니다. 이십칠 홀 회원제 골프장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조경도 예뻤어요. 다만 레이디는 전장이 길어서 정교한 샷을 하는데 부담이 있습니다. 골프는 짧다고 점수 잘 나오는 건 아니니 오늘도 즐겁게 최선을 다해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네.
오.
나이스.
어, 뒷땅.
와우, 나이스.
아꼈다.
힘, 힘, 힘.
됐어, 돼. 아. 세다, 세다.
우와.
셌어. 와, 오케이.
아, 이게 짧아. 왜?
아, 오케이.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퍼터 안 되나?